기후변화, 인류의 최후 협상이라 불립니다. 하지만 일부는 말합니다. 과장된 위기, 거대한 사기다. 과연 진실은 어디에 있을까요? 회의론자들은 주장합니다. 지구는 원래 주기적으로 변해왔다고. 인간 없이도 따뜻해졌다가 식어왔다고. 지금도 그저 자연스러운 흐름일 뿐이라는 겁니다. 일부는 기후위기를 정치 경제적 도구로 봅니다. 탄소세, 협약, 재생에너지 산업. 그들이 말합니다. 이건 돈과 권력을 위한 신화다. 그러나 과학은 말합니다. 산업 이후 급격히 상승한 CO2, 전례 없는 속도의 해빙, 급증하는 재해. 이건 자연의 리듬이 아니라 인간의 흔적입니다. 기후위기는 인간이 만든 진짜 위기일까요? 아니면 과장된 공포일까요? 당신은 어느 쪽에 서 있습니까? 다음은 인간의 우주 도전 이야기로 이어집니다.